맛있는지 모르겠어요. 몇 번을 먹었는데도 약간 분필 먹는 맛이에요.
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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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과자입니다. 벌써 발렌타인이 오고 있다고요. 그래서 준비했어요. 이것저것 예쁜 사탕과 과자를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은 과연 어떤 예쁜 맛있는 과자가 나오는지 제니와 함께 하나씩 똑똑 열어볼까요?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볼게요. 다 같이 출발! Go go go! 와, 종류가 진짜 많은데요. 미국에서는 아직도 LOL 장난감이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렇게 사탕들이 엄청 많이 나왔는데요. 제니가 첫 번째로 먹어볼 거는 이걸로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요? 여기 보니까 이것도 반짝이도 잘 돼 있었고요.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여기 딱 적혀져 있어요. 젤리가 들어있는데 제니가 한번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짜란! <laughs> 여기 안에는 이렇게 젤리가 들어있어요. 항상 표지만 예쁘고 안을 이렇게 열어보면은 뭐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제니가 우와, 여기 이렇게 열어보니까 이 LOL 인형의 얼굴들이 있는데요. 이 친구도 있고 이 친구도 있고 다른 모양은 없나요? 요것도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맛은 어떤지 제니가 한번 열어볼게요. 와, 젤리 열어보니까 너무 귀여워요, 친구들. 이쁘죠? 맛은 맛있어요. 젤리는 근데 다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많이 달지도 않고 맛있는데요. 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이거 놔뒀다가 예원이한테 선물해야 되겠어요. 제니가 조만간 한국으로 가거든요. 두 번째도 LOL로 한번 열어볼까요? 이걸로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보니까 이것도 세 가지의 인형의 모양의 사탕 같은데요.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짜란! 우와! <laughs> 여기에 선물할 수 있게끔 이렇게 카드가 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사탕들이 들어있는데, 그럼 사탕을 또 열어봐야겠죠? 제니가 한번 열어볼게요. 짜라란, 쭉쭉쭉. 우와! 이거는 보니까 모양이 두 개밖에 없어요, 친구들. 하나는 이 친구가 들었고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 친구가 들었거든요. 그러면 여기도 한번 열어볼까요? 우와, 여기 안에 이렇게 친구들한테 선물할 수 있게끔 각자 다른 LOL 인형들 두 개, 다른 거 있죠? 이렇게 모양들이 있어요. 우와, 이거 선물 받으면 엄청 기분 좋아할 것 같은데요? 제니가 사탕도 한번 먹어봐야겠죠? 음? 맛있는 맛인데요? <laughs> 딱 한 번에 먹기 좋게 이렇게 나왔는데요. 모양도 예쁘고 맛도 있어서 친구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요? 연달아서 이걸로 먹어볼게요. 천천천천천. <laughs> 너무 귀엽죠? LOL 인형에 이게 마시멜로 같거든요. 귀여운 마시멜로인데요. 제니가 한번 열어볼게요. 이것도 너무 귀여워서 어떻게 먹냐고요. 이러면서 다 먹어요. 와, 꺼내고 나니까 더 귀여운 것 같죠, 친구들? 어때요? 맛있게 보이나요? 제니가 맛있는지 맛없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마시멜로랑 젤리랑 딱 중간 사이 같아요. 퐁신퐁신해서 엄청 답니다. 다른 맛은 안 나요. 다음은 이걸로 열어볼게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친구들? 이렇게 보니까 여기 하나 뭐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짜라란, 짜라란, 초콜릿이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들어있습니다. 한번 열어서 먹어볼게요. 그냥 초콜릿인데요. 이렇게 그냥 초콜릿이 들어있어요. 근데 한국에서는 발렌타인데이 때는 남자친구가 여자친구한테 초콜릿 주나? 맛있는 초콜릿이었어요. 밀크 맛이라서 입에서 살살 녹는데요. 자, 다음은 이걸로 열어볼까요? 이것도 뭔지 궁금해요. 궁금하죠? 궁금하죠? <laughs> 열어볼게요. 이거 트위즐러 같은 거 같은데요? 안에 뭐가 들었긴 한데요. 이렇게 돼 있어요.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 보니까 체리 맛인데요. 안에 들어있는 게 너무 셔요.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겠죠? 다음은 이걸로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보니까 이게 미로 같아요. 이거를 움직여서 여기 안에다가 넣는 것 같거든요. 제니가 한번 넣어볼까요? 쪼로로 쪼로로 또로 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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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란 짜란! 이렇게 안에다가 넣었답니다. 상당히 힘들었어요. 자, 이것도 한번 열어볼까요? 우와, 여기 보니까 이렇게 카드 써가지고 친구들한테 보내주는 것 같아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탄탄 이렇게 커다란 초콜릿이 하나 딱 들어있었어요. 응? 여기 안에 과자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씹으니까 과자가 씹혀요. 그리고 아까 전에 그 하트 초콜릿보다 이 큰 하트 초콜릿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이걸로 열어볼게요. 우와, 이거는 이렇게 보니까 다 쓰고 나면은 저금통으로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열어볼까요? 짜란! 쪼로로로로! 우와, 이거는 카라멜 같아요. 이렇게 딱 이런 카라멜이 들어있는데요. 되게 이런 카라멜이 맛이 없더라고요. 근데 딱 이건 초코맛 같은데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맛있는데요. <laughs> 원래 이렇게 생긴 게 잘 맛이 없거든요. 근데 이건 맛있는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인어공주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인어공주 에리얼이에요, 친구들. 이거 사탕이 맛없는 거는 알고 있나요? 짜란! 여기에 맛있는 베리 맛, 그리고 오렌지, 그리고 체리 맛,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었는데요. 제니는 오렌지로 먹어볼게요. 오렌지를 여기다가 탁 넣어야 돼요. 어떻게 넣냐고요? 이렇게 쭉 당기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열어서 이렇게 딱 넣는 거예요. 제니가 한번 넣어서 빼서 먹어볼게요. 그냥 먹으면 되는데 뭐 굳이 왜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먹는지는 이해를 못하지만 뭐 친구들이 좋아하니까 제니가 빼가지고 넣어서 먹어볼게요.
뭐라고? 오늘 기분이 안 좋다고? 그러면은 맛있는 달콤한 사탕을 먹어야지. 여기 있어. 내가 주는 선물이야. 이렇게 해서 빼가지고 먹으면 돼요. 이거는 제니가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몇 번을 먹었는데도 약간 분필 먹는 맛이에요. 모양은 예쁘지만 맛은 별로 없는 인어공주! 이걸로 열어볼까요? 이거 모양 너무 예쁘잖아요? 귀엽죠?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열어볼까요? 빼고 나니까 스티커가 없어져가지고 무슨 모양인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맛은 어떤 맛일지 먹어볼게요. 이건 딸기맛 같아요. 산딸기. 아까 전에 에롤 사탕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먹은 사탕은 이모지 차라 환한 사탕이었어요. 딸기 맛이랍니다. 다음은 이걸로 열어볼까요? 똥이에요, 똥. 똥똥똥. 똥인데요. 우와. 똥사탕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 보니까 종류가 또 몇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 이게 종류가 있는 건지 아니면 카드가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열어보니까 자, 차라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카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똥사탕이 들어있답니다. 여기 있는 똥사탕은 예쁜 핑크색이랑요, 그리고 예쁜 똥색이랑 그리고 빨간색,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었고요. 친구들한테 사탕 선물할 때 여기에다가 또 편지를 이렇게 써가지고 보내주는 것 같아요. 카드도 종류별로 이렇게나 많답니다. 빨간색도 있고요, 파란색 똥도 있고 핑크색, 레인보우 똥도 있답니다. 그럼 똥은 무슨 맛인지 제니가 또 한번 먹어봐야겠죠? 제니는 이 똥을 한번 먹어볼게요. 이 똥이 맛있을 것 같아요. 생긴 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일단 먹어볼게요. 이 똥 맛있어요. 근데 제니가 이거 기억하는데 예원이가 이 맛을 별로 안 좋아했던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맛이냐면 베리 맛 같아요. 포도 아니면 베리 맛인데 예원이가 별로 안 좋아했던 것 같아요. 자, 우리 다음은 이걸로 열어볼게요. 차란! 우와, 여기 안에 보니까 알록달록한 색깔의 사탕들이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요. 요렇게 들으니까 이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잖아요. 일단 제니가 또 한번 열어볼게요. 뚜껑을 창 열어보니까 우와! 여러 가지 색깔의 사탕들이 들어있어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비타민 사탕. 비타민 사탕인데 제니는 개인적으로 비타민 사탕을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좋아하는 친구들이 먹으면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레인보우 사탕. 요 레인보우도 한번 먹어봐야겠죠? 제 생각에 이 맛 저 맛 다 섞어 넣는 것 같아요. 무슨 맛인지 모르지만 사탕이라서 맛있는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걸로 열어볼게요. 포테이토인데요. 마시멜로 같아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친구들? 일단 한번 열어서 와, 차! 열어볼게요. 짜란! 케찹이 있어야 되는데 케찹이었군요. 짜란! 여기 포테이토 감자튀김 좋아하시는 분, 제니가 먹어볼게요. 응? 감자 맛이 나요.
신기해. 이렇게 감자튀김인데요. 마시멜로라서 마시멜로일 줄 알았는데 감자튀김 맛이 나요. 오, 너무 신기한데요? 자, 다 열어봤죠? 마지막은 이걸로 열어볼게요. 이거 엄청나게 크죠? 이것도 제 생각엔 사탕 같거든요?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이런 하트 모양의 뭐가 나왔는데요. 이런 게 들어있어요. 여기 안에 뭐가 들었을까요? 제니가 진짜 안 좋아하는 이런 사탕이 들어있군요. 여기도 한번 열어볼까요? 진짜 제니가 이 사탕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안에 별사탕이 들어있었답니다. 열어볼까요? 차라란! 별사탕, 별사탕! 자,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역시나 먹었는데 맛이 없어요. 이거 진짜 맛없어요. 마지막으로 먹어본 거는 LOL 별사탕이었어요. 맛은 별로 없었답니다. 어때요? 오늘 이렇게 해서 제니와 함께 또 사탕을 엄청 먹어봤어요. 발렌타인데이가 이제 조금 있으면 다가와서 이렇게 친구들이랑 나눠 먹을 수 있게끔 예쁜 사탕들이 나왔는데요. 제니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친구들은 어떤 사탕이 제일 먹어보고 싶었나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됩니다. 알았죠, 친구들? 그럼 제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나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